어떡하죠? 네, 저희가 준비한 곡이 마지막 곡이었어요.
네, 아쉽게도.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저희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앞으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떻게?
여러분, 근데 준비한 곡이 끝이 났어요. 아, 어떡해, 어떡해. 그러면 우리 사진 한번 찍고 보낼까요? 아, 네. 왜냐면 MR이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네 곡밖에. 더 하고 싶어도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없죠?
우리 포즈 한번 취하고 우리 끝낼까요? 네.
네.
우리 오마이걸 귀여운 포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찰칵 여러분 빨리 찍으세요. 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됐습니다.
네, 저희 오마이걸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 some noise. 여러분 좋은 공연 보여준 우리 오마이걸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여러분 이어지는 애프터 클럽 파티 여기에요. 클럽 파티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DJ 애프터 클럽 파티 하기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뛰어볼 거예요. 여러분 뛸 준비 됐어요? 음악 나오.